서울의 중심부 청계천 하늘 위를 꿰뚫는 삼일 고가 고속도로가 개통되었습니다. 길이 3,750m, 폭 16m의 이 고가도로는 청계천 하류인 용두동 제2청계교에서 시작, 청계 2가에서 커브를 지어 을지로 2가를 교차해서 3일로로 빠져 명동 성당 입구에 이르고 있습니다. 4차선 60km를 주파할 수 있는 이 고가도로의 개통으로 종전에 출퇴근 러시 혼잡을 이루던 청량리 광화문 사이와 왕십리 시청 사이의 교통은 한결 가볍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가도로는 67년 10월에 착공해서 총 공사비 15억 3천만 원이 투입되고 연인원 10만 명이 동원됐으며 여기 소요된 시멘트만도 37만 7천 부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고가도로는 현재 공사 중인 남산터널과 제3한강교를 거쳐 경부 고속도로와 연결됩니다. 여기는 또 생동하는 민족의 꿈을 실현하는 경부 고속도로. 해빙을 맞기가 바쁘게 대구와 영천을 잇는 고속도로 건설공사가 힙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서울과 부산을 잇는 이 천리길의 고속도로는 여러 곳의 난공사가 계획공정의 100%를 초과하고 있어 올 한해 완전 개통은 거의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우리나라 제1의 산업도로이며 지역차를 균형짓는 정책도로입니다. 대망의 70년대를 눈앞에 두고 싸우며 건설하는 우리의 투지가 이 도로 위에서 더욱 커다란 결실을 약속받고 있습니다. 민족문화의 유산을 보호하기 위해 문화홍보부에서는 문화재 보수 5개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1차년도인 올해 문화재 보수 내용을 살펴보면은 창경원, 경복궁, 덕수궁, 종묘 등의 기와를 갈거나 낡은 부분을 고치고 담장의 일부를 새로 쌓는 공사를 비롯해서 독립문의 환경을 정리하고 주위를 아름답게 만드는 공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부산에 있는 범어사 대웅전을 비롯해서 경기도 양주에 있는 금곡릉, 고양군에 있는 서삼릉, 수원에 있는 북문 동적대, 광주에 있는 남한산성 남문, 충청북도 보은에 있는 법주사 팔상전, 중원에 있는 7층 석탑, 충남 부여에 있는 무량사 극락전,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무량사 극락전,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금산사 대적광전, 전라남도 구례 화엄사 각황전, 해남 대흥사 북미르감의 여래좌상 보호각, 경상북도 안동의 봉정사 극락전, 월성의 문무대왕릉 이견대, 영주의 부석사 무량수전, 그리고 제주도 광덕정, 경주의 첨성대 등 우리의 자랑스러운 유산들을 보수 또는 완전 해체해서 복원하는 등 대규모의 공사를 모두 올 한해 끝냅니다. 이어서 문화공보부에서는 전국에 산재해 있는 민족문화유산 조사에 관계 학술단체의 저명한 학자들을 동원하기로 했습니다. 동해안 어민들의 소득 증대와 수자원 개발을 위해 경상북도에서는 20톤급 어선 10척을 진수 결단식을 가졌습니다. 연어와 송어를 많이 잡아 새로운 어장개척에 힘을 모으겠다고 의욕에 찬 선수가 있은 후에 동해 고도인 독도 근해를 향해 출항했습니다. 월남에서 대한뉴스 동석영 특파원의 보도. 맹호사단 기갑연대는 맹호 1연대와 합동작전으로 독수리 번개작전을 벌였습니다. 방마산 일대에 주둔하고 있는 월맹정규군 18연대를 섬멸하기 위해 전개된 이 작전에서 우리 맹호용사들은 방마산 입구 적의 통로와 중간 집결지를 완전히 봉쇄하고 하카촌과 돔치엔 마을 주변의 하천까지 일일이 수색해서 적을 완전히 섬멸하는 데 성공, 맹호의 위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대민사업에도 노력을 아끼지 않는 우리 백마용사들은 파맥촌과 동하이촌에 짠물만 나오는 급수사정을 도와주기 위해 1km 떨어진 곳으로부터 4인치 급수 파이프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이 공사를 위해 백마용사들은 16,000갤런들이의 저수 탱크를 건립하고 20마력의 양수기를 설치했으며 부속기계 15,000달러분을 투입했습니다.
덥기 짝이 없는 상하의 월남에서 맑은 물을 마음껏 쓰게 된 주민들은 따이한 용사의 고마움을 길이 기억할 것입니다.